작전 성공이에요. 적들에게 탈취한 중형 기동 병기들이 일제히 자폭해서 거대 차원종에게 심각한 타격을 입혔어요. 그쪽에 관해서는 이제 당분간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남은 건 데이비드뿐이에요. 이 기세를 몰아 데이비드를 쓰러뜨려요. 여차, 이제 남은 건 데이비드뿐이에요. 전력을 데이비드가 있는 곳으로 집중시켜요. 기세를 몰아서 데이비드를 쓰러뜨리는 거예요.
그거 정말 무서운데.
이 목소린 데이비드?
유정씨, 정말 마지막까지 나를 방해하려는 거로군. 유감이야, 정말로. 자네는 새로운 유니온에 필요한 인재였는데 말이지. 어쩔 수 없지. 이 자리에서 자네들을 제거하는 수밖에.
허튼 수작 부리지 마요. 당신의 전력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.
글쎄, 과연 그럴까? 나는 지고의 원반을 가지고 있어. 이 원반은 위상 능력자의 위상력을 강제로 빼앗을 수 있지. 하지만 원반이 가진 기능은 그것만이 아니야. 원하는 자에게 위상력을 부여하는 것도 가능하지.
네? 그럼 설마...
나의 남은 병력들에게 힘을 부여하도록 하지. 힘을 부여할 수 없는 기계들에게도 나 자신의 위상력을 담겠어. 자, 이래도 내게 병력이 없다고 할 수 있겠나?
데이비드...
그럼 유정씨, 당신이 원하는 대로 전쟁을 시작해보지.
데이비드, 기다려요! 당신은... 통신이 끊어졌어요. 이 상황에서 데이비드가 허튼 소리를 할 리는 없겠죠. 당장 전황을 파악해봐야 할 것 같아요. 트레이너 씨와 함께 전황을 확인해보겠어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함께 이 악몽을 끝...